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오심을 축복합니다. 능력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복된 하루를 시작하며 또한 주님의 생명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주님, 오늘도 성령님의 은혜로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생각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귀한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상 11장 20절에서 47절까지입니다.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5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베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십브개와 아호아 사람 일래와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laughs> 리배의 아들 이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내가에 사는 후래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우레의 아들 엘리발과 므게랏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배의 아들 나아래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힙할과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 잡은 자 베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밧과 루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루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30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라 사람 웃시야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암의 아들 여리배와 요사위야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므소바 사람 야시엘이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는 다윗의 용사들의 명단이 계속되고 있어요. 이 용사들의 명단은 이제 10절부터 다윗에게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라고 해서 쭉 진행되고 있고요. 이제 11장 1절부터는 다윗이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이 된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는 다윗에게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다라고 그들의 이름이 쭉 나왔고요. 또 각각 그 우두머리들의 특징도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오늘 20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자, 아비새라고 하는 사람은 그 세 명 중 우두머리. 자, 근데 그 세 명은 어떤 세 명일까요? 그건 이제 21절에 나옵니다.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다. 자, 둘째 세 명, 그러면 첫째 세 명도 있나요? 맞습니다. 자, 지금 다윗의 그 친위대, 다윗의 군대라고 할 수 있는 이 친위대의 조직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다윗의 군대 혹은 친위대의 조직은 맨 위에 첫 번째 우두머리 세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두머리 세 명 중에 한 사람이 전체를 대표하는 총사령관이 되죠. 자, 이 첫 번째 우두머리 3명 아래에 두 번째 우두머리 3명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우두머리 3명 중에서도 또 한 명이 그 3명을 대표하는 사령관이 됩니다. 그 아래에는 30명의 특수부대 조직들, 아주 용감한 또 뛰어난 그러한 군사들로 조직된 그러한 정예군이 또 30명 있고 또 그 아래에 이렇게 조직이 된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20절에 나오는 아비새는 3명인데 그 3명은 둘째 3명 중에 우두머리, 대표격, 사령관이 되는 사람이다. 자, 아비새는 어떻게 이렇게 사령관이 됐나요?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 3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다. 결국 전공을 세웠습니다. 어떤 전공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전공은 바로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데에 필요했던, 중요했던 그러한 사건 속에서 그렇게 전공을 세워 다윗을 왕으로 세우게 된 그 전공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아비새는 두 번째 세 명의 우두머리인 사령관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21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났다. 당연히 세 명 중에 가장 뛰어나니까 그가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 그 위에 첫 번째 세 명은 아주 대단한 용사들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자, 실제로 이 아비새는 오늘 본문에서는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인 것만 나오고 있지만 원래 이 아비새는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여서 다윗이 정치적으로 안정되도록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블레셋의 거인 이스브비놉이라고 하는 그 거인을 물리친 그러한 전과도 올린 사람이었습니다. 자, 22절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자, 이 브나야가 이제 두 번째로 등장합니다. 이 브나야라고 하는 사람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의 공적이 뭐죠? 그는 용감하다. 22절에 보니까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모압의 아리엘의 아들 두 사람을 죽였고 또 눈 올 때 함정에 내려가 사자 한 마리를 죽였고 사자와 싸워서 사자를 죽였어요. 또 23절 보니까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다. 이 사람의 키가 얼마예요? 5규빗, 2m가 넘는 애굽 사람의 군인을 쳐 죽였어요. 어떤 방식으로? 그 손에 든 창이 베틀채 같은데 막대기를 가지고 나가서 베틀채 같은 창을 들고 있는 그 사람을 쓰러뜨려 그 창으로 이 사람을 죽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치 다윗이 골리앗과 싸웠던 것을 연상시키죠. 자, 이것이 바로 브나야의 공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24절 보니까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세 용사 중에 또 브나야라고 하는 한 사람이 들어있음을 알 수 있어요. 자, 이 사람은 후에 어떤 일을 맡습니까? 25절 30명 중에서 뛰어나나 첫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자, 첫 번째 세 사람보다는 부족하지만 밑에 있는 30명보다는 뛰어난 이 브나야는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으로 삼았다. 경호대장으로 삼았습니다. 아주 뛰어난 사람이니 다윗이 그를 경호대장으로 삼은 것이 분명합니다.
이 브나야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솔로몬 때에도 그가 이제 계속 군사로 시위대장 겸 그렇게 군사로 있었지만 그는 솔로몬 때에 또 다른 공을 세운 적도 있어요. 그래서 아도니야와 요압을 처단합니다. 그리고 그는 1계급 특진한 셈이죠. 그래서 군사령관으로 일을 했음을 이제 나중에 이제 내용 가운데 볼 수 있어요. 자, 26절에서는 아사헬을 또 소개합니다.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후 아사헬이다. 자, 이 아사헬의 특징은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아주 달리기가 아주 뛰어났어요. 그래서 이 아사헬의 별명이 들노루, 들에서 노루가 펄쩍 뛰어다니는 것처럼 이 아사헬은 굉장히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타깝게도 사울의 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을 쫓다가 그만 창에 찔려 죽게 된 그런 사람이기도 하였습니다. 26절 이후에는 이제 나머지 용사들의 명단이 쭉 나오고 있어요. 모두 46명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또 다양한 사람들이 있음을 볼 수 있어요. 베들레헴 사람도 나오고요. 31절 베냐민 자손에 속한 사람 뭐 이렇게 나오고요. 또 42절에 보니까 루벤 자손도 나오고요. 또 맨 마지막 46, 47절에 나오는 이 이름들은 이방인의 이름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다윗의 용사들로 다윗의 왕권을 지키고 든든하게 옹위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의 본문은 다윗의 용사들을 소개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야, 우리도 하나님의 용사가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되나요? 예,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내가 하나님의 용사가 될 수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용사가 되고 싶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용사가 된다는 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 하나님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것, 또 모든 상황 속에 분별력을 가지고 결단할 수 있는 것, 또 민첩한 실행력을 가지는 것, 이러한 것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용사로서 갖춰야 할 그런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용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또한 세우심을 알 수 있어요. 다윗의 왕위가 견고하고 나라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한 사람의 능력과 재주가 아닙니다.
그를 돕고 함께했던 수많은 사람들이에요. 계급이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고 이름이 기록된 사람도 있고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도 있지만 이 수많은 사람들이 협력하여 다윗의 나라를 세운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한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의 용사가 될 수 있기를, 또한 하나님 나라의 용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강한 믿음으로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충성과 결단과 희생으로 우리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또한 여기에 다양한 용사들이 나오죠. 출신도 다르고 지역도 다르고 심지어 이방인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 모든 용사들은 바로 협력과 연합을 통하여서, 협력과 조화를 통하여서 다윗의 왕국을 지켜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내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충분히 사용하고 우리 모두가 서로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한마음이 되는 것, 협력하는 것, 함께 뜻을 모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오늘 하루 지나면서도 아, 나는 하나님의 용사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 확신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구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거룩한 주님의 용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모두 주님의 용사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진정하고 거룩한 주님의 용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용사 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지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아름답고 거룩하게 성장해가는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한마음이 되고 협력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우리 교회, 동수교회, 또한 우리가 섬기는 각자의 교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거룩한 사역자들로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로 우리의 삶이 복되고 아름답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